안녕하세요. 서서요. 오늘은 <laughs> 줄넘기 캠프 도시락을 싸볼게요. 그러면 시작. 먼저
아니, 도시락 못 살 건데요. 재료 소개부터.
도시락을 또띠아를 해볼까요? 아니, 또띠아가 아니라 뭐지?
롤 샌드위치, 랩 샌드위치.
아니야, 래핑킹을 <laughs> 만들어 볼 거예요.
자, 재료는
재료는 소리
더 아니 만지지 마.
또띠아랑 소주 손 씻었어.
또띠아, 양상추, 토마토, 치킨, 모르겠고 마늘.
응. 피클, 양파,
<laughs> 마늘은
볶은 양파.
마늘은 볶으면 달달해져요.
양파라고.
당근은 구운 겁니다.
안 구웠어요.
<laughs>
<laughs> 그냥 생거 채 썰었습니다.
아니야.
맞아.
아니거든. 양상추도 찐 거예요.
아니야, 양상추 센 거야.
자, 그러면 춥다와 자, 그래 여기다 놔두고 재료를 잠깐 넣어주세요.
응.
전 이걸로 해야 돼요.
이걸로 해라, 이걸로.
네. 맛없어.
괜찮아요.
아, 어떡해. 이렇게 하면 하나님 징그럽고 이렇게 하면
전 치킨 말고 마음에 드는 재료가 없네요.
그럼 바꿔, 이거로. 이걸로 바꾸면 되잖아.
전 치킨 말고 먹고 싶은 재료가 없네요.
아니 만들어놔야 돼.
알았어.
어?
그래.
전 치킨 말고 먹고 싶은 재료가 <laughs> 없네.
안 돼.
양상추 가까이 주세요. 아,
양상추부터 깔아야 되거든.
맞네. 그러면 얘는 옆으로 치워놓고
난 그럼 작은 치킨 두 개.
양상추부터 깔아야 되거든, 소정아.
양상추를 라라라라라라라.
그자 영상 주자.
난 그냥 하고 싶은 거.
그냥 하고 싶은 대로 넣으라고.
그래, 그래, 그래.
근데 가운데 놔야 말 수 있는데.
나는 수석. 아, 그래?
응.
재료들을 응, 하면 돼, 하면 돼.
아, 뭐야.
재미로 하는 거야, 재미로.
자, 그러면
그거 너네 자기가 싼 거 자기가 먹는다.
작은 치킨. 작은 치킨 세 개를 넣고요.
또띠아도 여기.
응.
그 위에
양상추 위에는 치킨을 듬뿍듬뿍 치킨 아이들이 누워있어요.
이렇게 하고 두 개 토마토.
길게 놔, 소정아. 길게. 응.
어.
만드는 영상을 먼저 보여줄 걸 그랬네.
그리고 먹을 <laughs>
손에도
토마토 너무 많다.
너무 많은데 토마토.
나는 안 많지.
응.
<clears throat>
어, 됐어.
그리고 마늘을 아니에요.
양파, 양파. 볶은 양파.
구운 마늘이라고.
양파.
아, 그럼 양파를 어떻게 넣어?
그냥 넣어, 집게로. 가운데 그 위에 덮어.
마늘 조금만 넣어볼게.
아, 잠깐 치킨에 소스부터 뿌리자.
아니, 어? 이미 해버렸네.
마늘.
응, 괜찮아.
안 돼. 뿌려. 좀만.
됐어!
자,
와우! 비주얼은 완전
허니 머스타드 소스.
아,
나 안 뿌려? 그럼 맛이 없는데.
그럼 다 치워야 되잖아.
아니, 아니. 그 위에 양상추 한 개를 덮으면 돼.
아, 그래?
당근이, 당근이,
잠깐 제가 뿌리고, 뿌리고.
아니, 뿌리면 안 되지.
당근이,
아니, 먼저 양상추를
아니, 뿌리고 양상추로 덮어야 된다고.
당근이.
아.
잠깐만, 위에 치킨을 한 개만 더 올려볼게요. 진짜 딱 한 개만.
됐어.
끝!
너무
소연이는 많이 많이 치킨.
됐다.
소스가 있어야 맛있지.
봐봐, 엄마. 나는 치킨 많이 주세요. 롤 샌드위치.
소장이 됐어, 이제. 쌀 거야.
나는 야채를
가까이 찍어줄까, 이거?
이제 싸면 돼.
나는 고기 많이 주세요.
싸줄게, 싸줄게.
나 치킨 한 개만 더 넣어야지.
내가 쌀래.
너가 말아봐, 그러면.
나도?
많은 거지 가까이 찍어줄까?
나도?
더 찍어줄까?
나도? 여기.
어, 잘만해. 아빠가 먹으면 돼.
아!
여기 많아서 그래, 괜찮아.
아, 나도 그럼 한 개만 빼야지.
응, 일단.
한 개 빼고, 일단 빼고, 일단 해보자.
응, 응.
이거 내가 먹으면 돼.
그래.
입 안 대고 먹을게.
먹어, 먹어. 먹으면 되지. 아이고, 잘 먹네.
양상추가 왜 치워?
일단 엄마 해줄게. 마무리 엄마 해줄게.
음. 마무리는 장인의 솜씨로. 마무리.
이게 마무리가 될라나.
아니면 토마토 아빠 한 개 먹을까? 더 많나?
괜찮아, 소정이 잘 만들었어. Good. 소정이 잘했어요. 소정이 토마토 많이 넣어서 맛있겠다.
나보다 더 건강해. 야, 나보다 더 건강해. <laughs>
응,
종류가 다르다. 아, 이거는 토마토 무슨 랩이고, 토마토,
아니야, 이거는 야채 넣게 그래.
응. 야채.
이거는 치킨 위주의 그거고.
그거는 엄마 나도 잘 안 돼.
아, 기다려봐.
세로로 넣어.
응, 응, 응.
이름이 뭐라고 이게? 무슨 랩?
랩 샌드위치.
랩 샌드위치.
아, 랩 샌드위치. 괜찮네.
그다음에 이것도 세로로.
자, 소정이 거 한번 썰어보자.
김밥, 김밥 이거?
아, 썰지 마.
아니, 썰어야 가지고 가지.
오, 소리 좋고.
아, 진짜.
아, ASMR도.
자, 소정이가 만든 거 맛있겠네.
오,
됐다. 요렇게 해서 우리 싸가자.
음, 좋네.
소정이 거 완성.
난 안 돼. 난 잘 안 돼.
엄마의 마무리.
소연이 거 엄마 마무리 해줄게. 그대로 놔둬.
응?
넌 내 거.
응? 그대로 놔뒀어요.
아니, 야채 이것밖에 안 넣어, 소연이?
엄마 거 내 거.
응. <laughs>
당근 좀 먹자.
당근 한 개 넣었어.
어, 눈 건강에 좋다, 당근.
자,
아! 으!
한 개만 빼주면 안 돼?
왜?
자, 양파도 좀 넣자.
아, 양파.
그래. 양파는 혈액순환에 좋다.
아, 진짜.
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.
아니, 이거 볶아서 달달해.
아.
엄마, 나 양파 넣었어. 나오는 거 맞지?
엄마, 그래도 맛있어?
양파 그러면은 틈
맛있어.
아빠 눈 건강에 좋은 걸 너무 많이 먹으면 눈이 오히려 더 나빠지는 거 아니야?
구멍만.
이건 적당이야. 너무 많이 아니야. 뭐든지 과하면 안 좋지.
적당히.
과유불급.
응! 응! 응. 엄마, 한 개 더.
잘했다.
엄마, 나, 그거, 이거 뭐라고 했지?
볶은 양파.
볶은 양파 여기,
응. 자, 소연이 거.
오,
양배추 사이로 이거 볶은 양파 넣었어.
응, 잘했어요. 자, 이제 엄마 아빠 거 싼다.
응.
응?
엄마는 못 썩은 거 같은데.
자,
아, 맞다. 나 피클 안 넣었다.
응?
피클은 그냥 먹기로 하죠.
피클은 그냥 먹기로 하죠. 내 얼굴은 안 나왔으면
그렇게 찍지 말고.
얼굴 안 나온다.
좋겠어.
아예 안 나온다.
그러니까 들지 마라.
그냥 얘만 보이고 딱 이렇게.
어, 안, 이렇게 했어. 계속. 한 번도 안 들었어.
아니, 이거를 좀 잘 나오게 해줘야 되는데.
에이, 놔봐, 내가 찍을게. 놔봐, 놔봐.
자, 자.
그렇게 찍어.
해줄게.
아.
이러면 된다. 잘 나온다, 지금.
우와! 아빠 거야?
응?
엄마 거야, 이름.
아니, 엄마, 양파를 그렇게 많이 넣어도 되겠어.
응? 양파 더 넣어야 돼. <clears throat> 피클도 넣어야 돼.
와, 엄마는 장인이네.
아니, 야채랑 이런 거 재료를 많이 넣어야 맛있지.
아니, 나도 그런 치킨 한 개.
아니, 치킨만 많이 넣으란 게 아니라 야채랑 이런 걸 많이 넣어야 된다고.
나는 저 치킨 한 개만
응,
괜찮아,
더.
소장이 토마토 많이 넣었잖아.
괜찮아.
한 개만 더 먹어야지.
아빠 거 만들 거 없다.
아, 아빠
나라,
괜찮아.
세 개만요.
나라.
<laughs>
언니 먹었어.
먹어, 아빠 괜찮아.
아빠 미안해.
괜찮아. 아빠 대충 먹으면 돼.
나도 치킨 먹고 싶은데.
응, 알겠어, 그럼.
어, 이거 먹어봐.
반 잘라.
아, 그거 안 가져왔다.
뭐,
종이 호일. 자, 일단 대충 이렇게 해서 쌉니다. 끝!
끝.
1.
그다.
와, 엄마 요리 잘한다. <laughs> 엄마 요리 잘한다. <laughs>
4, 4, 4, 4.
엄마는 야채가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내 거. <laughs> 맞지 언니?
나보다 적게 들어갔거든?
아니야. 으잉, 그게 더 예쁘잖아.
응?
그게 더 예쁘잖아.
아니, 야채를 많이 넣어야 예쁘게 싸진다니까. 근데 너네 야채를 많이 안 넣었잖아.
아니, 그게 아니라 투명랩으로 싸면.
나도 야채 많이.
아, 선생이랑 야채 많이 넣었다 그래.
투명랩으로 싸면.
너네도 투명하게 바꿔줄게 그냥.
싫어.
나는 투명해
안 찍었을
자, 야채를 많이 넣으면 이런 느낌.
오,
이 야채를 많이 안 넣으면 이런 느낌.
썸네일 각이네 이거. 이야, 예쁘네.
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마토를 많이 넣으면 이런 느낌.
끝. <laughs>
토마토 떨어져.
그리고 야채를 너무 많이 넣으면 이런 느낌.
됐습니다. 오늘의 요리 끝.
끝.